국민라디오 전영관의 30분 책 읽기. 네, 김준혁 교수님 모시고 정감록 미스터리 백승종 저 나머지 이야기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뭐 어제는 이렇게 뭐 웃기면서 시작을 하시더니 잘생겼다고, 오늘은 뭐 이렇게 덕담도 안 하시고.
아니, 했잖아요.
예. 아, 상상력? 아, 뭐, 예, 그거는 뭐 제가 아주 우리나라 역사학계에서 가장 상상력이 풍부한, <laughs> 거꾸로 그래서 많이 찍혀 있죠.
상상력의 근육이 충만한.
저 인간은 너무 상상력이 풍부하다고. 아, 갑자기 그 얘기하니까, 얼마 전에 그 도올 김용옥 교수님이 그 저희 학교 오셔갖고 직원들 대상으로 이제 특강을 하셨어요.
예. 예. 음. 어.
그 특강 내용이 이제 뭐였느냐. 바로 이 그 소위 말해서 우리가 이 고구려의 역사부터 시작해서 고대 국가에서는 이 그 우리가 중원이라고 생각을 했다.
예, 예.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중국이 자기들이 중원이라고 생각했지만 그러나 실제 그들은 바로 이 고구려를 갖다가 진정한 중원으로 생각해서 그것을 갖다 차지하고 싶어 했다.
음. 어.
그래서 수양제 문제가 쳐들어오고 당태종이 쳐들어오고 그런 게 이제 거기 있는 거다.
예. 예. 음.
이러면서 이제 막 그 상상의 나래를 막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사실 그 저 예전부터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막 사람들한테 이야기하면 에이 뭐 뻥 뭐 이러고 있다가 갑자기 도리 이야기하니까 제가 우리 총장부터 막 귀가 쫑그래가지고 막 이러면서 맞다고 맞다 그래서 제가 또 한마디 했죠.
예. 예. 정설이 돼버린 거예요. <laughs>
아니 제가 예전에 다 얘기하지 않았냐고 막 이러면서 우리 그 교수들한테도 이제 그런 얘기 했었는데, 하여튼 저는 이제 그 역사라고 하는 것이 사실 그 사료가 갖고 있는 한계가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예. 그렇겠죠. 예.
그 사료 사이에 있는 행간의 의미를 갖다가 우리가 적극적으로 알아야 된다.
음. 예.
그것을 밝히려고 하는 노력.
예, 예.
또 역사가 상상이면 좀 어떠냐.
음. 예.
사실 그 유럽이라든가 미주에서는 말이죠.
예.
이 문학으로다가 박사 논문을 이렇게 썼다가 그것을 역사 쪽으로 히스토리 쪽으로 내게 되면 그것을 갖다가 역사 논문으로 받아들이기도 하고, 그것을 이렇게 문학 쪽으로 내면 문학으로 받아들이기도 하고, 그것이 경계가 그 구분이 없어요.
음. 예. 인정을 해주나 보죠. 음. 예. 어허.
우리는 너무나 이 사료에 대해서 명백하게 요거 인용 안 하면 뭐 절대 안 돼 이런 식으로 그 상상을 갖다 가두는 거거든요.
예. 어. 어허.
상상이 가두어지는데 어떻게 창조가 있겠습니까?
예. 그죠? 이 추론이 다양해야 될 건데.
예. 지금도 무슨 뭐 창조 창조 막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아니 지금 어느 것 하나 상상도 못하게 만들어 놓고 말도 못하게 만들어 놓고 뭐 창조를 하라고 하는 건지 나는 참 이해가 안 갑니다.
예. 그 창조는 창조가 아니고요. <laughs>
어쨌든 예, 정감록 그 어제 했던 이야기 제가 못다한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사실 이 백승종 선생이 참 흥미로운 내용들을 밝혀냈어요.
예. 예. 음.
뭐냐면 이 정감록과 뭐 동학, 혹은 뭐 신흥 종교와의 관계성 문제 이런 건 다 밝혀냈는데, 우리는 흔히 뭐 그건 충분히 그럴 수 있다 생각하지 않습니까?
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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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불교도 좀 정감록하고 또 인연이 있을 수 있다.
예.
왜 그러냐면 불교의 그 많은 논리들 중에서 정감록이 좋은 거 따왔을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그럴 수 있겠죠. 예.
그죠?
예.
그런데 이 정감록과 서학의 관계, 이 관계들을 갖다 이 책에서 아주 깊이 밝혀냈어요.
어, 어, 예,
뭐 이렇게 깊이 밝혔다고 해서 논문처럼 딱딱한 것이 아니라 아주 부드럽게 밝혀낸 거죠.
예, 예, 예,
내용은 이제 간단합니다. 사실은 이 정감록도 금기의 어떤 사상이잖아요.
예.
그죠?
그렇죠.
당시 그 18세기의 서학도 금기의 사상 아니겠습니까?
예. 금기의 사상이고, 예.
그죠? 백성들이 이 정감록과 서학에 빠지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바로 그들의 불만 때문이었던 것이죠. 그들의 삶이 고통스러웠기 때문에 그랬던 것이었죠.
힘드니까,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이상향을 꿈꾸는 거예요.
네,
서학도 이상향을 꿈꾸게 만드는 거 아닙니까? 거기다 현실적으로 바로 평등, 남녀의 차별이 없는 것이고 신분의 차별이 없는 거잖아요.
네,
그죠? 그런 측면에서 이 서학이 당시에 서학이 들어오는 과정에서 정감록과 결합이 되면서 당시에 백성들에게 굉장히 지지를 받고 급속도로 바로 신자가 늘어나게 된 원인이 되는 것들인 거예요.
네, 네, 예, 아,
그런 측면에서 아주 재미난 게 이 진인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바다를 건너서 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음,
즉 바다에 이상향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예, 예, 예.
섬에. 그러니까 이 홍길동이 나중에 부안 건너에 율도국으로 가지 않습니까?
율도국으로 간, 예, 예,
그거 다 섬이죠, 섬. 예. 그러니까 당시에 그런 섬들이 바로 이상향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이상향 섬에서 건너온 사람들, 즉 바다에서 건너온 사람들, 이게 참다운 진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음, 예, 음,
그래서 해도 진인이라고 하는 겁니다. 바다를 건너서 온 진인, 예, 진이라고 하는 거죠.
해도진인, 예, 예,
그런데 당시에 이 서울 한양의 정조시대 때 살던 사람 중에 김건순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 굉장히 재상가입니다. 공부도 엄청나게 많이 했고 진사를 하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양반 사대부에 돈도 많죠. 뭐 가진 게 없는 사람이에요.
음,
그런데 이 사람이 아주 일찍부터 이런 정감록에 빠져있던 사람이에요.
예, 아하,
즉 그 주역 공부를 하다가 비기에 대해서 뭐 천문, 역서, 전복 뭐 이런 거에 완전히 빠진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그러다 어느 날 누구누구의 소개로 비밀리에 누구를 만났느냐?
음,
주문모 신부를 만난 거예요.
어허,
이 주문모 신부가 중국서 건너온 사람 아닙니까?
예, 예, 음,
중국 신부인데 바다를 건너서 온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 이야기하는 것이 새로운 세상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 김건수는 이 사람이 해도 진인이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laughs>
이제 신부 이 개념을 잘 모르고 하여튼 막 굉장히 대단한 이야기를 하니까 필담으로 막 엄청나게 나눴을 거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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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주문모가 중국 사람이니까 한문 잘했겠죠, 당시에. 그래서 이 김건순이 그 주문모를 꼬드긴 거예요.
어,
아, 내가 갖고 있는 재산, 내 또 이 네트워크 이런 거 가지고 우리 같이 섬으로 들어가자.
예, 어허, 예,
섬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새로운 도시 만들고 거기서 군사들 모으고 해서 우리 혁명 한번 합시다.
예,
이렇게 막 얘기한 거죠.
어, 어, 예.
근데 주문모는 아, 자긴 천주교 신앙 전파하러 온 거지. 자기가 이 정감록에 나오는 정진인, 정도령이 아니거든. 그래서 그 김건순을 꼬드기고 꼬드기고 꼬드겨 가지고 천주교 신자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예. 예. 음.
그래서 당시 정감록의 역성혁명을 꿈꾸던 이 사람이 천주교 신자가 돼가지고 거꾸로 포교를 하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다 나중에 사형당해서 죽죠.
아하. 예.
당연히.
어.
이 이야기는 뭐냐? 바로 정감록을 믿었던 사람들과 당시 서학을 믿었던 사람들이 공통점이 존재한다고 하는 거예요.
예. 다른, 거기에 따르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겠어요, 그러면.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정감록 믿다가 이제 서학으로 간 사람들이 꽤 있는 거예요, 이게.
예. 그렇겠네요. 예.
왜? 이상향을 꿈꾸는 거니까, 이상향을.
음. 음.
그런 측면에서 정감록이 서양의 사상을 완전히 배척하는 것들이 아니라 서양의 사상도 또 포용하고 또 교류도 하고 그런 측면에서 어떤 우리 고유의 사상을 통해 가지고 이 사상이 결국은 이 해도진인이라고 하는 것들, 이 참다운 정진인, 정도령이 단순하게 이상사회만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어제도 제가 이야기했지만 일제강점기 시기에 항일 독립운동을 하게 되는 가장 중요한 기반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 음. 예. 음. 예.
그런 측면에서 그런 중요한 신흥 종교들, 이 탄생지 계룡산을 우리가 한번 살펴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그러네요.
이 책에서 반 가까이가 바로 계룡산과 관련된, 또 계룡산을 포함한 십승지, 당시 길지가 어디냐라고 하는 것이죠.
예. 음. 예.
왜? 우리들은 늘상 희망의 땅, 어떤 그 무욕의 땅, 그리고 평등의 땅, 이런 것들을 찾기 마련 아니겠습니까?
찾죠. 예. 예.
그죠? 어디 가게 되면 고통받고 질시당하고 땅콩 갖다 줬다고 하면 무릎 꿇어야 되고 말이죠.
음.
이런 땅에서 살고 싶지 않은 거예요, 이게. 그런 측면에서 당시 사람들이 가장 이상적으로 꿈꿨던 곳이 계룡산이었다는 거예요.
예. 계룡산.
예.
예.
그런데 계룡산이라고 하는 말이 도대체 그럼 어떤 말이냐?
예.
이것에 대한 의미부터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거든요.
예, 예.
우리 백 선생님이 자세히 잘 정리를 해놨어요.
음.
당시 이제 풍수가들이 계룡산에 대해서 이제 풍수적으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금계포란형. 이제 금계가 알을 낳아서 잘 품어 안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금계포란.
그죠?
음.
금계포란형. 거기다 또 하나가 비룡승천형이라고 하는 거예요. 비룡이 승천하는 이 두 개의 모습. 그래서 금계포란형의 개하고 비룡승천형의 용하고 합쳐서 계룡산이라고 했다.
계룡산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
요건 누구의 이야기냐? 무학대사 이야기예요, 이게.
어.
그 유명한 이 무학대사가 그래서 이 신도안을 잡아내지 않습니까? 신도안이라고 하는 것은 새로울 신자 도읍도자 이 신도안인 거잖아요.
네. 예.
그죠? 안은 안쪽 이 안이라고 하는 거고. 지금 그 계룡산 신도안이 예전에 엄청나게 많은 신흥 종교 집단이 있었는데 바로 이제 우리 전두환 전 각하님에 의해서 완전히 다 그냥 사라져버리고 거기에 지금 예, 계룡대가 지금 들어서 있잖아요.
음. 예. 소탕이 됐죠. 계룡대 같다.
그죠? 그런데 그 이야기는 제가 맨 마지막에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계룡대가 결국은 없어지고 나서 그곳이 정말 진정한 수도가 될 것이라고 아직도 정감록을 믿는 사람들은 확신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
어허.
남북 통일이 되게 되면 계룡대 거기 다 없어진다.
예.
그래서 그곳이 진짜 새로운 우리의 정신적 수도가 만들어진다. 그것이 정감록이 예언한 진짜다. 이렇게도 이야기하는 것들이죠.
음.
그런데 계룡산의 진짜 의미는 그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음.
즉 금계포란형과 그리고 비룡승천형의 그 말에서 나온 개와 용의 합성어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 비룡승천. 예. 어허.
그건 뭐냐?
예.
물론 금계포란형과 비룡승천형 이건 맞는 거예요.
예.
그런 측면에서 개와 용이 맞는 거예요.
예.
그런데 여기서 개라고 하는 것은 닭을 의미하는 거죠.
예.
닭은 언제 울어요?
새벽에 오죠.
새벽에 울죠.
예.
새벽에 닭이 우는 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는 겁니까?
새 세상이 열리는 거죠.
그렇죠. 바로 그거죠.
예.
아니 어떻게 저하고 맞추지도 않는데 그냥 착착착착. 그러니까 우리가 이 얘기가 잘 되는 거야 이게 보니까. 그거예요 바로. 새 세상을 여는 거예요.
예.
새 세상을.
어.
백성들이 원하는 것은 바로 새로운 세상, 새로운 시대인 거죠.
음.
그런 곳에서 용은 뭐냐? 용이라고 하는 것은 기린과 함께 세상의 변화를 만들어주는 영물을 이야기하는 거죠.
예. 예.
그러면서 그런 성스러운 지도자, 이것을 갖다 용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음. 예.
그러면 계룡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새 세상을 여는 지도자.
아니죠.
어.
성스러운 지도자가 새로운 세상을 여는 것이죠.
예. 열어준다.
예. 그러니까 거의 같은 말 같지만은 그러나 진짜 의미는 정말 백성을 위한 성스러운 지도자가 나타나서 새로운 세상을 열어내는 곳.
예, 예. 새 세상. 새로운 세상을 열어준다. 예.
그래서 참다운 곳을 만드는 곳.
예.
이것이 바로 계룡의 의미가 되는 거예요.
음.
그런 측면에서 이 계룡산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진정한 백성들의 새로운 수도가 되는 것들이죠. 그래서 이 계룡산 정말 대단히 신기한 곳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죠?
예.
가보셨어요?
예.
예. 저 계룡산, 우리는 계룡산에 대해서 늘 생각하는 것이 동학사에서 갑사로 넘어가는 그 남매탑 이야기, 뭐 그 정도죠.
뭐, 그 정도.
그죠?
예, 예.
사실은 그 계룡산에,
예.
그 풍수적으로 굉장히 그 어떤 의미가 담겨 있냐면은, 계룡산 같은 경우는 조산이 대둔산이에요.
예.
대둔산.
음.
대둔산인데 이 대둔산과 계룡산이 높이가 크게 차이가 안 나요.
예. 음.
실제로 조산, 할아버지 산과 주산이 이게 너무 현격한 차이가 나게 되면 풍수적으로 안 좋아서 좋은 도읍이 안 된다라고 풍수가들은 이야기하거든요.
네. 어. 예, 예.
그런 측면에서 우리 서울 같은 경우가 서울은 이제 북악하고 앞에 관악산하고 너무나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
예. 북악산. 예. 관악산.
뒤에 북한산하고도 너무 차이가 많이 나고 그렇기 때문에 서울이 풍파가 많은 그런 도시라고 옛사람들은 이야기하거든요.
음. 음. 아하. 예, 예, 예.
그래서 이걸 가지고서 끊임없이 계룡산으로 천도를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음.
저도 사실은 계룡산에 뭐 이건 제 개인적인 이야기이긴 한데 예전에 그 김일부, 예, 그 이제 강증산하고 같이 수련했던 이제 김일부가 정역을 이제 창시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네. 예.
그 일부 선생이 공부했던 그 이제 계룡산의 국사봉, 제가 이제 올라갔다 왔죠.
예.
그게 그 국사봉 올라가다 보면 이제 암자가 밑에 하나가 있고 두 번째 암자 장군암이 있거든요.
예. 예.
그게 그 밑에 암자에서 이 김일부 선생은 수행을 했고 정상에 이제 일부 선생이 만들어 놓은 팔괘가 남아 있어요.
음.
있는데 장군암에 딱 갔더니
예.
저는 제가 전국에 아주 중요한 데를 많이 다니는데 이렇게 기가 좋은 데가 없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장군암에 가면 지금도 그 보살님 계실 겁니다.
예.
제가 한 5년 전에 갔다 왔었는데 이 보살님이 제가 5년 전에 갔었을 때 40년 전에 이제 그 장군암이 오셨다는 거예요.
예, 예. 예.
엄청난 대지주였는데 그 모든 재산을 다 나눠주고 아무것도 가진 것 없이 그 끌려서 장군암에 오게 됐는데 그날 밤에 산군 호랑이가 그때는 뭐 계룡산 그 아래쪽에 사람도 제대로 살지 않던 시절이니까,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한 45년 전 이야기니까, 그래서 산군이 탁 나와서 그 할머니 보살님을 쫙 노려보다가 고개를 끄덕끄덕 하더니 제대로 된 사람이 왔다고 이야기하고 싹 가더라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랬겠죠. 예. 어.
그래서 제가 이제 그 탁 거기 올라갔다가 보살님한테 씩 웃으면서 보살님 저 좀 한번 봐주십시오 그랬더니 <laughs> 보살님이 한 말씀 하시더라고요.
어.
나중에 잘 될 거야. <laughs> 그래서 아주 감사하다고 왔는데 어쨌든 이거는 뭐 이건 제가 그냥 여담으로 드리는 이야기지만 사람들은 모두가 다 계룡산에 대한 이제 끊임없는 애정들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 예. 예, 예.
그런데 옛날 사람들은 말이죠.
예.
옛날 사람들은 계룡산이 바로 그 이제 태조 이성계에 의해서 무학대사가 도읍을 정하러 다니면서 계룡산 신도안을 이제 도읍으로 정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죠?
네, 예.
근데 그런 것이 이제 당시 권력적 차원에서 즉 이 계룡산 신도안으로 확정이 되게 되면
음. 예.
쉽게 얘기해서 불교 세력들이 다시 복귀를 할 수 있을지 모른다라고 하는, 그리고 또 하나 이성계의 측근 세력들이 정권을 장악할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 때문에 당시에 이제 유학자의 대표자의 한 명이었던 하륜이라고 하는 인물이 절대로 거기는 좋지 않다 막 이렇게 이야기하고 이제 한양 쪽으로 이제 옮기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예. 아. 예, 예.
그 이후에 이 계룡산에 대한 이야기들은 사실은 거의 사라져 간 거예요.
음.
그 계룡산 나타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임진왜란과 병자호란을 거치면서 세상이 변해가기 시작한 거죠.
예. 음.
왜 그러냐? 지도층들, 지배층들에 대해서 인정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무능을 본 거겠죠.
그렇죠.
예.
그런 측면에서 계룡산 제일 높은 데가 이 연천봉인데, 예, 천왕봉, 연천봉 여기인데 연천봉 아래다가 이제 누군지 알 수 없게 거기다가 방언을 써놓은 거예요. 새겨놓은 거야.
음.
그 내용이 뭐냐?
바로 조선이 개국된 이후에 482년 뒤에 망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게 바로 1874년에 이제 망한다 이렇게 이야기가 된 거죠.
어.
실제로 저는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가 1862년 진주민란 이후서부터 이거는 뭐 나라가 아니다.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고 또 뭐 극단적인 이야기하자면은 뭐 정조가 돌아가신 이후에 어쨌든 그 이런 기득권 세력들이 정권을 완전히 장악을 하는 바람에 이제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의 실체적 모습은 사라져갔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정감록 이야기가 다 맞는 건 아니겠죠.
음. 예. 음. 예. 예, 그렇겠죠.
그렇지만 당시 사람들이 바로 그 1874년 이때부터 조선이 완전히 망하고 그런 측면에서 새로운 세상을 제발 만들어지기를 바라는 측면에서 이 그 계룡산에 대한 이야기가 나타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이곳이 다시 수도가 되어야 한다. 그러니까 이곳이 다시 수도가 되어야만이 그래야만이 이제 새로운 나라가 이루어진다.
음. 예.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소위 말하는 영조년간 또 정조년간 이때부터 시작해 갖고 그러니까 그 앞선 시기이긴 하지만은 이때부터 이제 계룡산에 대해서 당시 조금씩 주목을 받아요.
음. 예, 예.
왜 그러냐면 실록에 나타나는 정감록을 통해서 역성혁명을 꿈꿨던 세력들이 바로 영조대부터 나타나기 시작하거든요.
음. 네, 예.
그 이전에 잘 안 나타나요.
어.
그건 거꾸로 우리가 영조 정조대가 물론 이 두 군주가 굉장히 뛰어난 군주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군주가 모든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하나 다 챙길 수가 없었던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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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겠죠. 그건 당연히 뭐.
그러니까 그 시기에 10% 가까이가 유망민들이에요.
예.
유망민들.
음.
유민들 떠돌아다니는 백성들이거든요.
네.
이 떠돌아다니는 백성들이 세상 바꿔주기를 원하는 건 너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측면에서 이들이 새로운 세상을 꿈꾸는 곳이 바로 계룡산이었고 그러니까 계룡산에 가서 화전을 하든 기도를 하든 이렇게 하기 위해서 계룡산을 가는 거예요.
계룡산이다. 음.
계룡산을 가다 보니까 점점 점점 특히나 19세기가 들어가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정부에 대해서 조선 정부에 대해서 환멸을 느끼고 계룡산으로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죠.
예. 음.
그러면서 정감록을 읽는 거예요.
아하.
정감록을 통해서 새로운 세상을 꿈꾸는 거죠.
예.
그러면서 신흥 종교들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학을 토대로 동학도 정감록을 통한 게 굉장히 많았거든요.
예, 예. 예.
동학 이후에 나타나는 것들이 바로 이제 앞 이야기했던 증산교, 또 원불교, 예, 수운교 뭐 이렇게 나타나는데 가장 대표적인 종교 중에 하나가 보천교의 보천교.
증산교, 원불교, 예. 휴운교. 예.
예, 보천교라고 하는 것이 그 이제 일제 강점기 후반에 이제 사라지거든요.
음. 예.
거의 지금도 보천교 신자들 일부 남아 있기는 합니다.
아, 있어요? 예.
그럼요. 예, 예전에 지금 용인에 가면은 이제 보천교 관련된 분들이 남아 있죠.
예.
예전에 그 학민사라고 하는 출판사 아시죠, 그죠?
예.
예, 그 김학민 선배. 예, 제가 내일 낮에 낮술 같이 하기로 한 분입니다.
좀, 예.
<laughs> 이제 그 같은
술책까지 내시더니. <laughs>
같이 그 모임 하는 그 선배님이신데 이분 집안이 보천교하고 연관이 있어요.
예. 그래요?
보천교 자료도 많이 있고. 근데 이 보천교라고 하는 것이 항일 독립운동에 굉장히 지대한 영향을 끼쳤던 종교 집단이에요.
예.
여기가 신흥종교라고 우습게 할 게 아니라 일제강점기 초기에 말이죠.
예.
600만이나 됐어요. 신자가. 600만.
그 당시에 600만이면 어마어마한데.
엄청난 거죠.
예.
그죠?
예.
동학이 한 500만 정도 가까이 되고, 그러니까 천도교보다 더 많은 시절이 있었어요.
예.
그러니까 당시 조선 전체 민중들, 백성들이 2천만이던 시절에 이 두 종교가 말이죠.
예.
1000만이 넘었던 거예요. 이 대단한 보천교, 이런 것, 그 종교들이 다 계룡산으로부터 출발합니다.
예.
계룡산으로부터 출발해가지고 이 사람들이 그 신도안 일대에서 머물면서 이제 그 종교를 이제 키워내면서 그 종교를 키워내는 과정에서 항일 독립운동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들이 계속 퍼져나가는 겁니다.
와.
우리 그 대종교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 나철 선생 말이죠. 나철 선생이 이제 중국 그 길림, 환인 이 일대 가가지고 단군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단군교를 만들고 스스로 나중에 이제 그 우화등선하기 위해서 호흡을 딱 그 끊어가지고 돌아가시지 않습니까? 사람이 말이죠. 자기가 탁 이렇게 앉아가지고 호흡을 끊어서 죽는다라고 하는 거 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쵸. 그건 좀 불가능하겠죠.
예, 이 나철 선생이 그 이전에 이 계룡산에서 다 이런 그 정감록 가지고 공부 다 한 분이에요, 이게.
예. 예.
그러니까 이 계룡산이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특별한 인연이 있었던 거죠. 그런데 참 재미난 얘기가, 이거는 방송에서 제가 할까 말까 그러다가 이 차경석이라고 하는 사람이 보천교 교주거든요. 아주 대단했던 인물입니다.
예.
근데 이 차경석이 나중에 이제 병사를 하게 되는데, 차경석이 이제 죽기 전에 이 차경석이 원래 이제 정씨였는데 이 피해서 이제 차씨로 썼는데, 그래서 다시 이제 자기의 손자가 나타나서 세상을 구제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예. 아. 예, 예. 예.
근데 그 손자가 이름이 뭐냐? 정동영이야. 정동영. <laughs> 근데 이 차경석이 정읍 사람이야. 정읍 사람. 정읍 사람인데 정동영 씨가 이 전주 사람이잖아요.
정읍 사람이에요? 예.
그죠?
예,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책 보다가 야, 이거 책 굉장히 재밌다.
예.
물론
한동안 정도령이란 그 애칭 비슷하게도 많이 불리고 그랬었죠.
예, 뭐 그렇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그래서 야, 속으로 이제 이번에 그 정동영 씨가 이제 뭐 탈당도 하고 신당 참여하면서 새로운 이야기를 좀 하고 싶은데, 어쨌든 뭐 저는 그 뭐 이런 의지, 뭐 의기 이런 것들은 충분히 이해가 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진짜 새정치민주연합 쪽에 있는 개혁적 세력들과 다 이제 다시 또 이게 사실은 이게 새로운 통합을 위해서 분열을 하는 것이다라고 하면 좋은데 이 분열이 분열대로 가게 되면 좀 안타깝지 않을까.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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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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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겨질 수 있죠, 그 판이.
뭐, 예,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예.
어쨌든 이제 그런 그 이야기를 좀 이 책에는 이제 담겨 있는데 이 책이 계룡산, 이 정감록이 단순하게 계룡산만 중요하게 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 음.
전체적으로 이제 정감록의 이제 십승지 이야기도 나오고 물론 남사고 비결에도 같이 나오는 이야기들인데 십승지에서 아주 독특한 이제 그런 곳이 이제 존재하는데 그곳이 바로 부안인 거예요.
예. 예, 예.
부안.
보안.
예.
예.
부안은 뭐 우리가 몇 년 전에 그 핵 폐기물 처리장 사건, 뭐 방폐장 이야기할 때 전 그 부안 국민들이 나와서 투쟁을 했던 뭐 그런 역사적 경험이 있는 곳인데 아니 부안이 이제 그 부사의당이라고 하는 부사의 굴 뭐 이렇게도 이야기하는 곳인데 이게 예전에 진표율사, 신라 때 진표율사라고 하는 분이 이곳에서 소위 말하는 이제 그 보살을 만나서 미륵을 이제 친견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예. 방폐장 얘기도 있었고. 예. 예, 예, 예.
그죠?
뭐,
그래서 그 옆에 이제 영산사라고 하는 곳에서 새로운 이제 미륵신앙을 이제 탄생시키고 그 미륵신앙의 어떤 결과물들이 이제 김제의 금산사로 나타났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어, 예.
그래서 부사의방이 어딘지 또 제가 영산사가 어딘지 제가 우리나라에 안 가본 데가 없는데 내가 왜 부안에 이 여기를 안 가봤을까? 그래고 제가 사실은 이 책 읽으면서 막 검색하고 했는데 이 부사의방이 실제 존재하는데 그 변산국립공원 관리공단 안에 금지구역인 거예요.
예. 예. 예.
금지구역.
아.
예. 거기가 그 아래 군대도 군사시설물도 있지만은 그러나 부사의방이라고 하는 참 굴 거기서 진표율사가 수행을 했다라고 하는데 거기를 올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계단도 없고.
계단이라도 좀 만들어 주지 왜 그거를.
아니 그게 아니라 절벽 위에 이렇게 있는 거여가지고 공중부양하지 않으면 안 되는데 <laughs> 다큐멘터리 나온 걸 보니까 거기에 밧줄이 있어가지고 9m를 밧줄을 타고 올라가야 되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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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제가 뭐 어떤 경로를 통해서 거기를 간다 하더라도 제가 밧줄 타고 올라갈 <laughs> 능력이 안 돼가지고 부사의방을 갈 수 없고 영산사도 어디 있는지는 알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어. 예.
그런데 바로 사실은 이 꿈이 즉 이 부안이라고 하는 곳이 월명암과 더불어서 미륵신앙의 거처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미륵신앙의 산실.
예, 예.
결국은 정감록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미륵신앙, 모두가 다 평화로운 세상을 만드는 미륵신앙과 접목된다라고 하는 것들.
음. 음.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음. 미륵신앙과 정감록. 어쨌든 조금 더 나은 미래를 우리가 찾고자 하는 거겠죠.
그렇죠.
예.
결국은 평등의 세상. 우리가 꿈꾸는 것이 바로 평등의 세상 아니겠습니까?
예. 네.
예.
그렇게 되도록 교수님도 노력하고 저도 노력해야 되겠습니다.
예, 열심히 살아야죠.
예, 그러겠습니다.
열심히. 예. 예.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자, 역사는 반복되고 반복된다면 현실도 발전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죠. 우리가 돌아봐야 될 2015년입니다. 이게 지도층들의 몇몇 발언에만 매달릴 게 아니라 개인의 역사도 돌아보고 또 발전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냉정한 시선도 필요하겠죠. 이 여러 가지 이 반복이나 예감 이런 것들은 경제적 문제이기도 하고 인식의 전환이면서 또한 세상에 대한 태도의 비약이 포함됩니다. 저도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SNS에 산문 하나 올리고 제 자신한테 면죄부를 준 건 아닐까, 이런 것도 한번 다시 돌아보고 판단해 보겠습니다. 후원금 조금 보냈다고 쌍용차와 세월호 문제에 참여한 걸로 저 자신을 인정해버리는 건 아닌가, 이런 것도 반성하겠고요. 그런데 반성만 거듭하면 체념이나 무기력증에 빠질 위험이 있으니까 행동도 함께하면 좋겠습니다. 이건 저뿐 아니라 애청자 여러분께도 권해드리는 말씀입니다. 김준혁 교수님의 역사 얘기를 통해서 조금씩 각성되는 저를 느낍니다. 애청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믿습니다. 다를 것도 없는 2015년이지만 달라야 하는 한 해이기도 합니다. 매일매일 시청자 여러분을, 애청자 여러분을 위해서 새로워지려고 노력하는 방송, 전영관의 30분 책 읽기였습니다.